이천이십 해양환경 홍보대사 아라미 구기 온라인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화력 댓글로 한번 시원하게 보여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부담되겠어요.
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네,
<laughs>
백삼십육 명의 대학생들이 아라미에 지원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하면 선배들한테 예쁨 받을 수 있다. 잠깐만 보여줄 수 있어요?
바다의 미래 가치를 창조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활동할 것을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삼행시 가겠습니다. 아라미 삼행시 준비하셔, 준비하시고요. 갑니다. 아!
아람이.
오, 아라미. 예, 무난해요. 라!
라면.
라면? 어, 어, 삼 팀원들 실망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자, 마지막입니다. 미에서 잘 살려봐요. 미!
미안하다.
<laughs> 아, 좋았어요. 이렇게 댓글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재미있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앞으로 우리나라 해양환경 보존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주실 아라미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오늘 발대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사회자 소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가 되어 있을지 모르고 왔었는데 되게 여기 관계자분들과 회사 관계자분들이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아라미 지금 꼭 같이 뽑힌 사십 명이 빨리 이 상황이 좋아져서 다 같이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해양 플라스틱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아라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임명장 수여도 하고 선서식도, 선서도 했는데 모든 아라미 친구들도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열심히 해봐요. 화이팅!
해양환경공단 화이팅!
아라미 화이팅!